오, 괜찮아? 또또? 오, 많이 다쳤어? 아, 풀 묻었어? 털어봐. 이렇게 탁탁탁탁. 탁탁 이렇게 털어봐. 탁탁. 오, 잘했어? 응, 일로 와, 일로 와. 저기 가보자. 저기 있다, 구구. 조심해. 옳지, 어구 잘하네. 구구 잡으러 가자.
할아버지 날개 있으니까
이게 뭐야? 이거 낙엽이네? 그치? 어? 구구야? 이거 낙엽인데? 낙엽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날아가지. 응? 응, 엥? 돌멩이야? <laughs> 돌멩이야? 어, 또또돌이야? 도겸이 구구 잡았어? 구구 어디 갔어?
잠시 쉬어가는 거예요.
안 친 사람은 줄 거야.
착한 형아. 착한 형아네.
뭐야, 신남의 감홍식 댄스야? 응. 형아, 또 줘 해. 또 줘 해야 돼. 또 줘 해봐.
째째.
째째, 또 줘.
째째 쪼 해봐.
줘.
째째 쪼. 그럼 안 줄 거야.
형한테 뽀뽀해 그러면.
또 줘 해야지.
뽀뽀해. 앉아서 뽀뽀 앉아.
또 줘 해봐.
형한테 뽀뽀해.
<laughs> 어, 또 줘.
여보세요?
마마! 마마!
응, 멍멍이가 왔어?
아, 또,
그래갖고
응, 또 주래. 제이가 또 줘 하네, 보겸아.
또,
어, 또 줘.
절먹인 게 아니라 내가 주니까 안 먹는데. 아니, 그래서 이제 안 먹는데.
마마, 마마,
멍멍이 있어?
마마, 마마, 마마,
응, 멍멍이 있었어. 또 줘 해야지. 또, 또, 또 줘.
또,
응, 또 줘. 해봐. 응.
너 많이 먹어서 배탈 나.
<laughs> 오, 형아가 뺏어갔어. 오, 또 먹고 싶은데. 억울해, 억울해.
아니야, 형아가 너 배탈 날까봐 그러는 거야.
배탈 날까봐?
뭐야, 넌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어. 형한테 왜 이렇게?
강아지 때문에.
없고.
왜 또 울어? 형아, 또 줘. 해봐, 가봐.
어때, 차갑지? 이렇게 하지 말고.
야, 진짜 다 먹었어, 또. 응, 또또도 한 입 줘, 보겸아.
빠방, 빠방.
응, 빠방이야? 이제 타야 돼. 너무 춥다. 응.
출발합니다. Let's go.
3sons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